오늘 여기서 제가 Movavi Video Editor Plus 2020에서 편집을 할 소스를 지금 촬영 중입니다. 지금 현재 자꾸 제 옆에서 껄떡대는 제 뭐라 그러죠? 아바타? 아바타는 아니고 뭐라 그럽니까? 쌍둥이 있지 않습니까? 그거. 그놈의 옆에서 자꾸 껄떡댑니다. 이거는 이제 Movavi Video Editor Plus에서 편집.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오늘 이 시간은 베가스 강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베가스 강좌는 오래전에 강좌를 진행했었는데 기초 강좌만 하고 너무도 오랫동안 강좌를 올리지 못했습니다. 물론 뭐 개인적인 사정이 있었지만은, 그래서 오늘은 오랜만에 다시 베가스 강좌를 재개하는 기념으로 제가 도플갱어를 만나고 왔습니다. 자, 그러면 베가스에서 나의 도플갱어를 어떻게 만나는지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간단하게 하나를 먼저 만들어 봤습니다. 그냥 너무나 간단해요. 트랙을 봐도 뭐 이 몇 개 트랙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뭐 복잡한 뭐 효과를 넣은 거나 그런 것도 없어요. 그냥 단순하게 마스크라는 도구를 하나 사용했을 뿐입니다. 자, 그러면은 살짝 한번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 비디오의 내용은 베가스와는 아무 관계가 없는 내용인데 제가 이왕 찍은 거니까 편집하는 과정을 한번 베가스에서 보여주고 싶어서 이렇게 시작을 해봤습니다. 자, 한번 보시죠 뭐. 네, 먼저 도플갱어를 하나 촬영을 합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카메라가 고정되고 흔들리지 말아야 합니다. 예, 연기 참 어설프죠? 자, 이렇게 해서 도플갱어를 먼저 찍었고, 자, 이제 진짜 나를 촬영합니다.
예, 아주 멋진 가을이죠. 보시다시피 이제 낙엽도 거의 다 떨어져 가고 좀 황량하긴 하지만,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촬영된 것을 지금부터 한번 편집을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마우스 스크롤 바를 스크롤 중간에 있는 스크롤을 앞쪽으로 위로 밀면은 이렇게 필름이 확대됩니다. 그래서 정밀 편집을 할 수가 있어요. 기초 강좌에서 다 한 거기 때문에. 자, 이렇게 여기까지만 자르겠습니다. 그냥 여기까지만. 자, 이렇게 해서 S, 단축키 S를 누르면 잘리죠. 슬라이스. 자, 이렇게 해서 얘는 이제 사운드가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얘는 단축키 U를 누르면은 이 오디오와 비디오가 분리가 됩니다. 그래서 오디오만 선택하고 delete 키를 쳐서 지우죠. 그리고 얘는 위로 올립니다. 위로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본 주인공은 앞으로 당겨서, 자, 대신에 얘가 지금 가리고 있으니까 이때는 얘를 이렇게 해서 버림, 잠깐 이 투명이죠. 투명해졌습니다. 이제 밑에 트랙이 보이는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이렇게 해서, 이게 아니구나. 내가 뭘 잘못했네? 맞죠? 같은 게 나와가지고 제가 잠시 착각했습니다. 자, 이렇게 투명해졌죠? 지금 제가 같은 장면이 나와서 잠시 착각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얘를 지워버립니다. 이렇게 해서, 자, 여기서부터 이제 소리를 들어볼까요? 자, 여기부터 S 잘라내고 지우고 이렇게 끌어다가, 전 자동으로 축축 따라붙는 걸 이상하게 익숙치가 않아서 그런지 좀 힘들어도 이렇게 하는 게 편하더라고요. 자, 엔터 쳐서 재생.
아주 멋진 가을이죠. 보시다시피 이제 낙엽도 거의 다 떨어져 가고 좀 황량하긴 하지만 그래도 나름 가을은 멋이 있습니다. 분위기도 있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가을인데, 오늘 여기서 제가 Movavi Video Editor Plus 2020에서 편집을 할
이게 지금 불필요한 부분이 너무 많이 나왔어요. 여기서 자르겠습니다. 그냥 S 버릴 거예요. 예, 버리고 여기서부터 이제 좀 있으면은 여기서부터 나오겠죠? 좀 앞으로 당겨 놓고 엔터.
소스를 지금 촬영 중입니다. 지금 현재 자꾸 제 옆에서 껄떡대는 제 뭐라 그러죠? 아바타? 아바타는 아니고 뭐라 그럽니까? 쌍둥이 있지 않습니까? 그거. 그놈의 옆에서 자꾸 껄떡댑니다. 이거는
자, 이렇게 해서 여기서 자르겠습니다. 그래서 자르고 S, 그리고 delete 키 쳐서 지우고. 자, 지금 얘가 메인이 떠들 때,
지금 현재 자꾸 제 옆에서 껄떡대는 제
그렇죠. 이 멘트가
자꾸 제 옆에서
나오기 좀 전부터 얘가 이제 나타나야 됩니다. 얘가 나타나야 되는데, 자, 얘는 이제 100% 보이게 해야죠. 그렇게 되면 이제 위에 있는 트랙 때문에 밑에 있는 트랙이 보이지 않습니다.
자꾸 제 옆에서 껄떡대는 제 뭐라 그러죠?
그렇죠? 자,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 지금부터가 이제 시작입니다. 여기에 이제 마스크를 씌워서 지금 똑같은 영상이, 화면이 흔들리지 않는 똑같은 영상이 지금 여기 트랙에 있고 여기 트랙에 있어요. 단지 사람의 위치가 조금 다를 뿐입니다. 나무나 이런 것들은 똑같은 위치에 있어요. 배경은. 그래서 얘에다가 이제 마스크를 씌워서 요만큼 요렇게 해서 이쪽 부분만 이 트랙은 이쪽 부분만 보여주고 아래 트랙은 여기 전체가 다 보일 겁니다. 그래서 이쪽 이 위에 트랙에 이만큼이 투명해지기 때문에, 마스크 씌워서 투명해지기 때문에 밑에 있는 트랙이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둘 다 보이게 되죠. 자, 그래서 여기서 마스크를 씌울 때 어떻게 하느냐? 자, 여기에 이 클립의 끝쪽 상단에 보면은 여기 효과를 넣는 부분이 있고, 여기 크롭 모양 잘라내는 Event Pan Crop이라는 아이콘이 있어요. 얘를 클릭을 하면은 이렇게 새로운 창이 열립니다. 이곳에서 이제 뭐 화면을 돌리고 뭐 크기를 조정하고 이런 게 있는데, 오늘은 그 부분을 할 게 아니기 때문에 여기 아래쪽 보면 여기 애니메이션을 만들 수 있는 또 타임라인이 있어요. 여기에 애니메이션을 오늘 할 건 아니고 여기 포지션 아래쪽에 마스크라는 게 있습니다. 마스크를 탁 클릭하면은 별 변화가 없어요. 아무 변화가 없어요. 변화가 없는 대신에 여기에 이제 마스크를 씌울 겁니다. 마스크를 씌우는 방법은, 자, 여기서 마스크를 씌우는데 사각형 툴을 이용해서 씌울 수 있고 원형 툴을 이용해서 씌울 수도 있습니다. 나머지는 뭐 확대를 한다거나 이렇게 뭐 붙이거나 할 때 쓰는 건데, 일단은 마스크는 여기만 쓰면 돼요. 요거. 자, 이 상태에서 한번 사각형으로 한번 마스크를 한번 씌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쪽은 투명하고 이쪽만 보이게 위에 트랙은, 자, 이 상태에서 한번 쭉 해서 이렇게 해서 마스크를 씌웠습니다. 자, 현재 상태에서는 보이지 않아요. 이제 얘를 딱 닫고, 자, 그럼 벌써 둘이 보이죠? 둘이 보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자, 땅 하고 나타났죠.
현재
위에 트랙이 시작되면서 도플갱어가 나타나는 거예요. 자, 보세요.
지금 현재 자꾸 제 옆에서 껄떡대는 제
자, 이렇게 나타날 때 갑자기 툭 하고 나타날 때 여기다 어떤 뭐 이펙트를 주면 돼요. 뭐 연기가 평 하고 연기가 피어오르게 한다거나 번쩍 하고 뭔가가 이렇게 섬광이 일어나게 한다거나 아니면은 이런 식으로 동영상을 투명한 상태에서 서서히 그 복구가 되는 그런 효과를 이용해서 그냥 단순하게 나타나게 할 수도 있습니다. 자, 보세요.
현재
천천히 나타나죠? 이거를 더 길게 한다면은 fade in fade out 하는 것처럼 천천히 나타나죠. 천천히 나타나죠.
자꾸 제 옆에서.
지금 이 소프트웨어 지금 편집 상태에서는 이게 약간씩 좀 delay가 되고 이래서 이게 부자연스럽게 나타나는데 렌더링 과정을 거치면은 부드럽게 천천히 나타나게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마스크 하나를 씌워 가지고 이렇게 두 개의 영상을 합성하는 방법이 있는데, 근데 여기 지금 단순한 사각형 툴로만 이걸 편집을 하게 되면은 이게 뚝 잘라놨는데 사람이 손이 이쪽으로 이렇게 넘어갔을 때 손이 잘려 버립니다. 이 마스크를 씌운 그 위치에서. 근데 지금 그렇게 하게 되면 아무래도 문제가 생기겠죠. 그래서 자, 얘는 지우고 delete 선택한 다음에 delete 키를 이용해서 지우고 이 pen tool을 이용해서 펜을 이용해서 딱 바깥쪽에서부터 끊습니다. 왜냐하면 중간에 얘만 해도 되긴 돼요. 근데 여기에 어떤 약간의 좀 경계선이 칼처럼 끊어지면은 표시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약간 블러, 흐림 효과를 좀 줘야 돼요. 그래서 이걸 좀 크게 여유 있게 하겠습니다. 여유 있게. 좀 얘한테도 좀 여유가 있게. 얘도 아마 이 여기까지 넘어갈 것 같은데 팔이. 자, 이렇게 해서 그냥 대충 칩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닫아요. 닫으면은 이제 재생해 보면은
뭐라 그러죠? 아바타? 아바타는 아니고 뭐라 그럽니까?
얘를 좀 더 낮게 해야 되겠습니다. 화질을 떨어뜨려야 될 것 같아요. 더 떨어뜨려.
아바타? 아바타는 아니고 뭐라 그럽니까? 쌍둥이 있지 않습니까? 그거. 그놈이 옆에서 자꾸 깔딱댑니다.
다시.
뭐라 그러죠?
자, 팔이 잘린 거, 여기 팔이 잘리는 거 보셨죠? 방금 전에 팔이 잘렸었습니다. 자, 이걸로 한번 갈게요. 팔 잘렸죠? 여기 팔이 잘렸습니다. 그럼 이런 걸 수정을 해줘야 돼요. 물론 막 이 움직임에 따라서, 자, 여기서 여기 들어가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 팔이 움직임에 따라서 얘를 막 조정을 해줘야 될 경우가 있어요. 얘를 조정이야. 자, 요 툴을 선택하고 지금 여기서 팔이 잘렸었으니까 요렇게 이런 그 핸들을 이용해서 조정해도 되고, 화면이 작다 보니까 이게 힘들어요, 이게 하기가. 자, 대신에 요걸 선택하고 요거 선택해서 이 점 포인트를 요렇게 요렇게 조금 더 늘려줍니다. 만약에 여기 사람이 여기 앉아 있는데 사람이 잘릴 수도 있어요, 잘못하면. 그러니까 그 부분 잘 해가지고 얘 팔 안 잘리게 조금 얘는 좀 이렇게 주고, 이런 식으로 해서 한번 팔이 잘렸나 안 잘렸나 한번 또 확인해 보겠습니다. 엔터.
아바타? 아바타는 아니고 뭐라
자, 다시 뒤로 백 해서, 그래도 잘리나?
그러죠?
화면이 작으니까 이게 안 잘리죠? 예, 잘리지 않습니다. 이 펜으로 하게 되면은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얘들을 다 이렇게 따라서 얘가 막 이쪽으로 이렇게 움직이고 뒤에 있는 애도 따라온다면은 얘도 같이 이동을 해줘야 됩니다. 그럼 뒤에 있는 애가 계속 보이고 얘는 뒤쪽으로 움직이니까 이걸 계속 움직여줍니다. 이런 식으로 어떤 조정을 해줍니다. 자, 애니메이션 만들고 이러는 부분은 다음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오늘 뭔가 일이 잘 안 풀리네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쌍둥이 있지 않습니까? 그거.
깽어를 만들어 봤죠.
그놈이 옆에서 자꾸 깔딱댑니다.
이럴 때 만약에 이렇게 할 때 여기에 차가 이 위에 트랙 촬영을 할 때 차가 지나갔다면은 아마 <laughs> 차가 가다가 이렇게 잘려 버릴 겁니다. 여기서 갑자기 차가 나타난 거거나. 그래서 이런 걸 촬영할 때는 아무도 없는 데서, 가능하면 움직이는 물체가 없는 것, 바람이 많이 분다면 나무까지도 또 이게 밑에 들어가고 위에 들어가고 달라질 수 있어요. 그럼 표시가 납니다. 그러니까 최대한 이거는 모든 물체가 사람 외에는 아무것도 움직이지 않는 그런 상태에서 촬영하는 게 최적입니다. 삼각대는 필수고요. 이렇게 해서 단순한 마스크를 이용해 갖고 도플갱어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너무 쉽죠? 근데 제가 강좌를 하는 제가 조금 헤매서 그게 좀 아쉽네요. 하여튼 이런 식으로 만들 수 있다는 거. 자, 오랜만에 베가스 강좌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